조계종 부산지역단 사찰문화해설팀 검정팀에 소속으로 있는 십사 기 청파박종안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사찰을 가면 저희들은 뭐 포교사도 있고 또 일반인도 계시니까 포교사분들은 많이 잘 아실 것이고, 맞습니까? 네. <laughs> 네. 어, 일반인도 모르는 분도 있는데 알고 모르고를 떠나서 오늘 가는 사찰에 대해서 조금 지식이라든지 알고 가면 어, 그 가서 눈에 아는 만큼 좀 보이는 게 다릅니다. 아까 전에 우리 저 강동제약 그분은 예, 신체 몸에 좋은 것을 예, 제공해 주기 위해서 굉장히 열정적으로 간절함으로 예, 진급도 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부처님 법을 예, 예, 전달하는 그런 역할, 예, 신체 좋은 걸 받았으니까 오늘 이제 정신과 마음에도 좋은 것을 받아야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좀 알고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가는 오늘 사찰은 전부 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이십일 교구본사 송광사의 포교당이자 말사들입니다. 예, 가는 오늘 여의산의 무각사 지금 가고 있죠. 그 다음에 화순에 있는 쌍봉사나 운주사 모두 다 어, 송광사 말사입니다. 이십일 교구본사도요. 순천에 있는 승보종찰. 그래서 우리가 가면 그 모든 사찰들은 소속에 있는 산이 있고 그 사찰의 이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는 첫 번째 가는 세 가지를 한꺼번에 하면 나중에 혼돈이 되더라고요. 지난번에 보니까 예, 이 사찰에 설명한 걸 다른 데서 찾고 막 이렇게 해서 갈 때 하나 하고 또 다음에 갈 때 하나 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의산이죠. 여의산. 우리가 뭐 기와불사나 이렇게 할 때 글을 쓸 때 여의, 원만 행통, 여의를 쓰죠. 같을 여자에 뜻의자에서 모든 것이 뜻한 바대로 이루어진다. 이런 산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의산 가시면 소원 한 가지씩 또 빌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무각사입니다. 무각사. 없을 무자에 깨달을 각자. 깨달음이 없다라는 뜻이라고도 생각할 수가 있는데 부처님의 말씀은 깨닫고 깨닫지 않은 바가 없다. 부처님의 말씀은 원래 어, 법은 말로서 설명할 수가 없다. 우리 경주 불국사 설법전의 제목 이름이 무, 현판 이름이 무설전이거든요. 설하는 것이 안 된다. 부처님의 말씀은 말로서 설할 것도 없고 깨닫고 깨닫고 있는 자체가 아니라 여여한 그대로가 다 진실의 세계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원래 무각사는 광주에 있는, 광주의 도심에 있는 사찰인데 어, 어, 원래 천구백구십 년경에 광주 이 문화라든지 오늘 나눠드린, 나눠드린 그게 보면 나옵니다. 행정이라든지 상업이 전부 어, 서구, 광주 서구 팔경 중에 하나인 이 여의산 상무 지역으로 옮겨오면서 광주 불교의 일 번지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어, 여의산에는 원래 조그마한 극락암이라는 사찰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천구백오십 년대 초반에 어, 상무대라고 하는, 상무대라면 이제 군사들이죠. 어, 전투병하고 교육사령부가 소속되어 있는 상무대가 오십 년대 초반에 이렇게 오면서 장병들의 훈련 장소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송광사의 방장, 네, 총림을 제일 높은 분을 방장이라고 하죠. 어, 구산 스님이 천구백칠십일 년에 광주 지역 불자들의 원력으로 힘을 합해서, 예, 여기에, 어, 여의산에다가 무각사를 창건을 하게 됩니다. 예, 우리 전체 국민들의 총화단결과 남북 통일을 염문을 세워서 민, 관, 군, 그죠? 그렇게 어, 정신훈련의 장이자 부처님의 도량인 무각사를 세우는데 천구백칠십일 년 이후에 이십삼 년 동안은 그렇게 상무대로 있다가 구십사 년에 접어들면서 군부대가 인근의 장성으로 옮깁니다. 상무대가. 예, 그렇게 되고 나면 여의산 일대에 이제 우리 광주하면 제일 생각나는 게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다 보니까 그 약 십만여 평에 오일팔 기념공원으로 명명을 하게 돼서 광주 시민들이 그 쉼터가 되고, 아울러서 무각사도 이 광주의 도심에 정신적인 그런 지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이 무각사가 크게 발전을 하기 시작한 거는 현대불교죠. 전통 사찰이 아니라 전부 근대식 뭐 구십칠 년 이렇게 된 거니까 청학스님이라고 계시는데, 청학스님이 이천칠 년에 여기 주지로 부임을 해옵니다. 우리가 청학스님 하면 잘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서울에 가면은 고급 요정을 있었죠. 김영한 씨가 법정 스님한테 기증을 한 고급 요정을 대원각이죠.
길상사. <laughs>
그 대원각을 길상사로 바꿨죠.
자, 예. 예.
그 바꾼 데 장본인 역할을 한 분이 청학스님입니다.
참.
그 청학스님이 목탁 하나를 들고 그렇게 간절한 기도를 해서 그 고급 요정을 불교의 성지로 만들어 놓으시고 이곳 광주 무각사에 이천칠 년에 부임을 해서 오시자마자 바로 천일 기도를 합니다. 우리 오늘도 금강경 독송을 했죠. 오늘도 삼독을 하겠지만 새벽에 하루를 예불과 금강경으로 시작하는 일 차 천일 기도를 이천칠 년부터 해서 이천십 년에 회향을 합니다. 원만한 회향을 하게 되고, 그 원래 이 저 무각사 자체가 그렇게 기도를 하게 되면서 구십사 년부터 에, 대한불교 조계종 종단으로 등록을 하고 또 어, 이십일 교구본사 송광사 말사로도 갑니다. 일 차 기도만 해도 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또다시 이 차 천일 기도를 해요. 그래서 이천십삼 년 삼 차 천일 기도까지 이천십칠 년까지 삼 차 천일 기도를 하면서 이 무각사가 어마어마한 불사가 시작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중창 불사를 하게 되는데, 오늘 가서 보시면 이천, 올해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에 약 칠백여 평의 어, 이 갤러리가 있어요. 갤러리 안에 지장전, 설법전을 봉안을 이렇게 조성을 하고 지장보살을 봉안을 하는데, 이 지장전 안에 어떤 고려 불화가 들어갔냐면 오늘 가서 보셔야 될 게 어, 스테인드 글라스라는 재료 공법이 있습니다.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스테인드 글라스라면 유리에다가 색을 넣어가지고 그것을 불에 굽는 거예요. 그 주로 교회나 또는 성당 같은 데 가면 유리창에 막 이렇게 얼룩달룩한 거 있죠. 그 기법을 써서 고려 불화를 만듭니다. 지장보살, 탱화처럼. 그 네 점을 오늘 지장전에 가서 볼 수가 있습니다. 교재는 여기 오늘 여기는 없습니다. 너무 복잡하게 적힐 것 같아서. 그래서 직접 가서 보시고, 뿐만 아니라 이 지역의 광주의 원로인 그 황승영이라는 분이, 우리 반야심경 한자가 몇 자죠?
이백육십 자, 이백육십
이백칠십 자. 이 한자를 한자 한자 뜻을 그림으로 그려서 반야심경 불화를 만들어 놨어요. 그렇게 해서 그것은 설법전에 봉안을 해놨습니다. 오늘 가시면은 그런 불화 세계 최초라, 불화는 세계 최초입니다. 스테인드 글라스가 아예 시도 자체를 안 했는데, 우리 여기 광주의 청화스님이 그러한 어떤 이 불사에 대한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그렇게 해놓고, 바로 지난달입니다. 사월달에, 사월달에 호남 최대의 규모의 백이십 평에 어, 비로자나 부처님 모신 전각이 뭐라 그러죠?
대웅보전, 대, 대적, 대적관계, 대적,
대적광전이라죠. 예, 백이십 평 규모의 대적광전을 예, 조성을 해갖고 비로자나 삼존불에 대한 봉안은 점안식을 했어요.
어, 처반, 처반식을 했다.
그 비로자나 삼존불 하면 비로자나 부처님 원만 보신 노사나불 천백억 하신 석가모니불.
석가,
그, 그 뒤에다가 뭐가 있냐면, 어, 삼천삼백팔십구 위의 원불을 조성을 해놨습니다. 삼천삼백팔십구 위의 조그마한 불상들 있죠. 어, 저, 대적광전에. 예, 거기서 기도를 시작한 지 삼천오백 일째 되는 지난달 사월 십이일입니다. 그 청화스님이 주지로 부임을 해서 이천칠 년에 지금 십오 년, 걸려서 그렇게까지 불사를 많이 한 겁니다. 오늘 가서 보시면은 무각사는 그렇게 두 영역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문화공간과 수행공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문화공간은 어, 로터스 갤러리, 로터스 갤러리가 있고, 그 다음에 불교회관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예, 사랑채라는 곳이 있어요. 이게 로터스 갤러리는 미술 전람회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이제 불교회관에 가면은 광주 전남 포교사단, 또 뭐 광주 불교 사암연합회, 불교 언론단체들이 일주문 바로 옆에 불교회관에 다 들어와서 어, 지역 포교를 위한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보면 좀 부럽죠. 우리도 우리 나름대로의 부산 지역단 사무실도 만들었지만 오늘 거기 광주 전남 지역단이 굉장히 좀 예, 오일팔 민주공원 내에서 약 이 킬로미터 산책로도 있고 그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문화공간입니다. 우리가 광주 비엔날라 국제미술관람 전시회 있죠. 그런 것도 거기서 다 전시를 하고 있고, 커피를 한 잔 마시고 갤러리에 가서 미술 전람회를 관람하고 어, 북카페에 가서 도서도 구입하고 굉장히 그런 문화공간과 또 우리가 있는 요사채, 법당, 그 다음에 불교대학이 있는 수행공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수행공간은 스물네 시간 오픈이에요. 이게 이 하루에 약 오백 명의 그 불자와 관람객들이 와서 이제 참배도 하고, 예. 거기 신도로 등록하면 전부 불교대학을 졸업해라고 청학스님이 그렇게 권장을 많이 한답니다. 그래서 불교대학을 온 분들이 하얀색 공통된 법복을 입고 매일 아침 백여 명이 새벽 예배로 참석을 해서, 예, 금강경 기도도 하고, 그 원력이 대단하다는 이야기죠. 그뿐만 아니라 뭐 소록도에 있는 한센병입니까? 한센병, 그 다음에 공양간에 가면은 무료급식, 예, 이 해마다 또 재활용 센터도 활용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매주 어, 봄과 가을에 예, 보물섬이라는 이름으로 해가지고 재활용 센터를 예, 갱내에서나 또는 주차장 있는 데서 해서 지역 주민들이 모두 동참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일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홍법사라든지 이런 데도 그 도심 속에 포교죠, 부산에. 그러나 광주 오늘 가는 무각사는 도심 속이지만 일주문도 전통 건물처럼 되어 있고, 또 천왕문, 천왕, 사천왕도 모셔놨어요. 그 천왕문 위에 제목은 불이문 되어 있지만 우리가 불이문은 마지막 문인데 이곳에 가면 불이문 안에 사천왕을 모셔놨습니다. 어쨌든 산사로서의 역할, 산문을 준비가 되어 있고, 대웅전, 지장전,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적광전 다 이렇게 도심 이 속에 들어가면은 도심 속이지만 산사에 온 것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사찰입니다.
그래서 뭐, 어, 너무 지은 지 이십, 삼십 년, 이천칠 년부터 보면 십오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보물이라든지 문화재는 없습니다. 문화재는 없으나 우리가 또 나중에 운주사나 쌍봉사에 가면 보물 문화를 많이 볼 수 있고, 오늘은 이곳에서 그렇게 한번 정신공양도 하고 금강경 독송도 하고, 예, 그렇게 하면 될 것입니다. 아직 생긴 지가 많이 안 돼서 특별하게 우리가 뭐 범어사라든지 오래된 천년 고찰은 아니지만, 예, 현대 불교의 광주, 광주에서 불교 일 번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꼭 그 지장전, 대석강전 한번 들러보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여기까지 뭐 궁금한 그 질문사항은 없죠? 예, 없, 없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늘 제가 늘 쓰는 멘트죠. 그죠? 질문이 없는 두 가지 이유. 들었는데 뭔 말인가 하나도 몰라서 물어볼 게 없다. 두 번째는 너무 설명이 자세해서, 예, 더 이상 물을 게 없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이 분위기를 바라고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